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 싸늘한 음, 월요일이네요. 보니까 날씨가 좀 춥습니다. 어, 춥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조심하시고 음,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어, 지금 보니까 주가가 좀 빠지네요. 보니까 아쉽게도 현재 지금 흘러내리고 있어요. 어, 코스피 아침에 좀 오르는 것 같더니 그냥 쭉 빠져내려가네. 어, 우리는 미국하고 상관이 없는 건지 음, 짜증 엄청납니다. 하여튼 이럴 때 올라야지 언제 오를 거야. 음, 코스피는 현재 이천사백삼 점 오구, 어, 이천사백 선도 까딱까딱해요. 오늘 외인들이 좀 팝니다. 외인들이 육백사십사억 정도 순매도하고 있고, 어, 개인들이 오백십삼억, 기관이 백이억 매수하고 있어요. 어, 외인들이 떠나버리면은, 음, 코스피, 코스닥 맥을 못 춥니다. 어, 삼성도 지금 뭐 메-, 메가리가 없네요. 그냥 좀 빠지고 있고, 음, 엘지엔솔도 좀 빠지고, 어, 삼바가 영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현대차 보합, 엘지화학 영 점 삼, 네이버 영 점 이 이렇게 빠지고 있네요. 음, 삼성 에스디아이가 영 점 이 퍼센트, 셀트리온 영 점 삼, 케이비금융 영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고, 어, 오른 종목은 하이닉스가 한 영 점 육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일 퍼센트, 현재 기아가 영 점 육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어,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조정받는 그런 느낌이 들고, 음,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칠백칠십육 점 사구, 현재 일 점 육 퍼센트도 빠지고 있습니다. 어, 에코프로비엠이 한 이 점 오 퍼센트, 셀트리온헬스케어 영 점 사, 엘엔에프 삼 점 구팔, 에이치엘비 일 점 사, 제이와이피 사 점 육, 알테오젠 삼 점 이, 에이치비에스피 육 점 이팔 퍼센트 빠지네요. 에코프로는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고, 포스코디엑스 영 점 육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메가리가 없냐? 어? 이렇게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 응? 어, 중국 증시도 그 십삼 일에 미중 정상회담 개최를 앞두고 양국의 긴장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어, 반등으로 개장을 했어요. 어, 상하이 지수는, 어, 지난 십 일 대비했을 때 오 점 공육 포인트 정도, 음, 그리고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해서 삼천사십사 점 공삼으로 거래 시작했고요. 어, 선전도 보니 선전 지수도, 어, 주말보다 삼십사 점 삼일 포인트, 영 점 삼사 퍼센트 오른 만 십이 점 팔오로 장을 열었습니다. 어, 기술주 중심의 그 창업판 지수도 주말에 비해서 십삼 점 오구 포인트, 영 점 육팔 퍼센트 올라서 이천십팔 점 팔삼으로 출발했네요. 어, 다만 중국 경기 선행 불안감이 이어지다 보니 매물이 출회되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주하고 보험주, 소프트웨어주, 미디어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 통신기기, 철강, 소매 관련주 역시 건조하게, 아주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어, 하여튼 중국 쪽은 그렇습니다. 지금 보니까 문제는 우리 코스피가 문제죠. 음? 시원하게 올라가는데, 음, 하여튼 좀 별로 재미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주식 양도세 관련된 이야기들도 있어요. 뭐 대주주 기준 완화 조짐이 좀 있다, 뭐 그래가지고 연말에 매도 폭탄 사라지나 뭐 그런 이야기들이 들리기 시작하는데, 어, 주식의 양도소득세를 내는 대주주 기준이 완화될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고 매년 연말 이뤄지는 고액 자산가들의 매도 폭탄이 사라질 거다. 그런 기대감이 음, 높아지는 분위기, 분위기라고 합니다. 어, 추경호 장관이 어, 전날인 케이비에스 뭐 일요진단 라이브에 출연을 했어요. 여기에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완화와 관련해서 현재 시장이 여러 목소리를 듣고 있다고 합니다. 어, 변화가 있게 되면은 야당과의 그 합의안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협의 조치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은 기재부가 주식 양도세 과세 대상 기준을 완화하는 방안은 결정된 바 없다고 하는데, 음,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 있고 언급한 데 이어서 추경호 부총리도 음, 사실상 주식 양도세 과세 대상의 그 기준 완화를 어, 검토하고 있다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양도세는 그 소유한 부동산이나 주식 등에 대해서 소득이 발생한 것을 팔 때 내는 세금이에요. 현행 세법은 상장 주식 종목을 한 십억 원 이상 보유하거나 음, 주식 지분율이 어, 일정 규모 이상인 경우를 대주주로 분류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그냥 지분을 했으면 좋겠어. 지분. 근데 십억이 무슨 대주주야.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참 보면은 누구 머리에서 이런 게 나왔는지 좀 때려주고 싶어요, 솔직히. <laughs> 하여튼 주식 양도 차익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합니다. 하여튼 세금을 잘 떼갑니다. 어, 지난해 정부는 과세대상 대주주 요건을 코스피 기준 지분율 일 퍼센트 또는 어, 주식 보유액 십억 원에서 보유액 백억 원 기준으로 축소하는 어, 세제 개편안을 발표를 했는데, 어, 당시 정부는 연말 개인 투자자의 양도세 회피 목적이 그 목적의 주식 매도 그 현상이 어, 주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대주주 과세 기준을 완화해야 한다. 어, 그 주식시장이 그래 활성화될 거다. 그런 얘기죠. 어, 그런데요, 지난해 말 여야가 올해 도입 예정이던 금융투자소득세 시행을 이 년 미루면서 양도세 완화 역시 연기가 됐고, 어, 당시 야당이 양도세 완화는 부자 감세라는 그런 비판의 목소리를 음, 내세운 점도 기준이 완화되지 못하는데 한몫을 했어요. 그 십억 원인 어, 주식 양도세 기준은 내년까지 유지하기도 했습니다. 내년까지 유지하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번에는 총선을 백오십여일 앞두고 있어서 정부와 여당이 음, 개미 달래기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이 대주주 기준이 개편이 되면은, 어, 대주주들이 과세를 회-, 그 피하기 위해서 연말에 주식을 한꺼번에 매도하는 시장 그 왜곡 현상이 이제 줄어들게 되는 거겠죠. 어, 천사백만 개미들의 그 표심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현재 업계에서는 정부가 한 십억 원 정도, 십억 원이 종목당 보유액 요건을 이십억에서 오십억 수준으로 음, 상향하는 방안을 살필 것으로 보는 것 같아요. 만일 보유액 요건이 높아지면은 음, 양도세 기준 완화는 금세 시행될 수 있고, 어, 대통령령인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 사항이라서 음, 국회 입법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음, 양도세 개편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삼성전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음, 조금 또 빠져요. 아침에 좀 오르다가 이제 좀 메가리 없어 빠지는데 아침에 칠만 천삼백 원까지 잘 가다가 칠만 사백 원으로 빠지는 것 같습니다. 또 빠졌다가 다시 또 오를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 음, 아직 외인들하고 기관들은 사고 있어요. 개미들이 현재 팔고 있습니다. 개미들이 현재 삼성전자 개미들이 신나게 팔고 있다. 팔고 있고, 음, 우선주도 마찬가지인데요. 현재 조금 조정받아가지고 지금 보합권에서 비리비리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래도 야, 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갔었는데, 음? 쭉 빠져가지고 현재 오만 육천칠백 원 보합권에서 음, 놀고 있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외인들과 기관들은 들어온다. 개미들만 지금 판다고 난리네요. 개미들만. 음, 그래. 야, 이런 거 보면은 참 재밌네요. 음, 재밌습니다. 하여튼 지금 장 자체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좋지가 않고, 어, 현재 보니까 환율이 이제 또 오르기 시작합니다. 천삼백이십사 점 오공, 현재 환율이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네요. 미국 국채 십 년물도 사 점 육오팔공, 영 점 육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지금 그렇게 안 좋아요. 지금 미국 선물 지수가 갑자기 튀기 시작이 돼가지고 그래서 좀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